해봐.
나도 처음 와봐. 너무 신기하다, 그지?
응. 너무 신기하다.
우와, 멋지다.
저기 박서진이야.
박서진 오빠 있다, 그지?
어.
어, 근데 되게 덥다.
나 잠바 벗을래.
그래, 안 입어도 되겠구만. 누가 얼어 죽어, 누가. 쪄 죽겠구만. 올라가 봐, 시원아. 김,
너무 가파라.
뭘 갑.
마스크 써 이쁠 것 같다. 거기서 수진인데?
아, 귀여워. 귀엽다, 그지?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시원아, 저기도 예쁜데? 이거 핑크뮬리인가 보다. 그지? 근데 아직 핑크색이 많이 안 됐나 봐.
한미 빨리 와.
너무 예쁘다. 뭐 살 거야? 우와.
아, 박서진이다.
오빠 하트하고 있다, 얼굴에, 그지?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안전운전하래. 어, 어. 도와줘. 형아, 형아. 어, 쇼다리 맛있겠다.
왜 뭐하러 가? 거기 왜 나가?
뭐, 뭐야?
거기 나가는 거 아니야.
화장실 갈래?
화장실 어디 있어? 여기 있다.
화장실 귀여운 거 봐.
내 아빠 이것도 갖고 있어봐. 화장실 갔다 우리.
사랑이만.
너도 화장실 갈래? 너도 가. 너, 어, 야, 비켜. 화장실 가. 가, 가. 화장실 가. 와, 화장실 너무 예쁘다.
한 개만 해야 돼.
응?
한 개만 할 수 있어.
예쁘다, 그지?
맞아. 나비다.
나비야?
어. 나 오주자.
우리 망고 젤리 사자.
그래. 호중이만. 호중이.
들어. 저, 저거 바구니에 해. 얘 어디 갔어? 저거 봐, 저거 봐.
어, 뭐야?
귀여워.
뭐 살 건데 니네? 너네 돈, 돈 있어?
사고 싶은 게 뭔데?
우리 망고 젤리 하나 골랐어 일단.
옥수수 젤리.
옥수수 젤리 맛있을까?
어. 그거 후라이팬에.
응. 미역 산대 할머니.
아니, 집에 미역이 떨어졌어. 필요하면 사는 거지. 아이고, 저기.
산모용으로 참 좋습니다.
아, 이거 뭐야.
가봐. 오, 야, 이거 머리가 너무 무서워. 야, 머리가 되게 많아. 이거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박스 얼마야?
몰라.
엄마 저기 지...
너 왜 예쁜 척해?
네?
네, 일로.
엄마 이 층으로 올라가자.
됐어? 우리 저거 망고 젤리 하나만 더 사면 안 돼?
더 사, 다.
너, 너 먹지 마. 내가 다 먹을 거야.
옥수수 젤리.
얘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옥수수 젤리.
가서 계산해.
아빠 또 그냥 기절하네.
아니면 슈다리 살래?
응?
슈다리. 통통구이도 있다.
소짜리가 맛있냐, 이게 맛있냐?
몰라. 그냥 아무거나 사. 그거 사, 그거. 뭐가 살 건데?
이거.
슈다리? 혜연아, 역사적인 순간이다. 야. 우와! 혜연아, 언니 안녕하세요 해봐.
언니 안녕 좀만 해봐.
언니 보고 싶어서 왔어요. 언니 봐봐. 올라가. 조심해. 오, 뭐야 이게?
일로 와봐.
<laughs> 봐봐, 여기.
여기에서?
어. 거울도 있어.
배 있는 거 같은데?
빨리 찍어도 되나 봐.
응.
내가 내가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된대. 귀엽다, 그지?
안에 들어가면 사진 찍.
서봐. 야, 인형이 너무 귀여워.
맞아.
귀여워.
귀엽다, 그지?
어, 장구도 있어. 장구 쳤어?
뭐가?
장구가 있어.
장구 치는 오빠니까 장구가 있지.
엄마, 엄마 저기 뒤에.
그러니까 귀여워, 그지? 언니처럼 저렇게 해서 사진 찍는 거래. 귀여워.
엄마는 아빠랑 어디 갔니?
나 아파.
해장 안 들어가, 해장 안 내려왔나 보다.
가봐. 아, 뜨거워.
어, 헬리콥터.
여기 덥다.
뭐 매달고 있는데?
응.
엄마 헬리콥터 뭐 매달고 있어.
뭐?
헬리콥터 뭐 매달고 있어. 어디 있는데? 아니 저기.
귀여워. 아빠 저기 있네.
합이!
귀여워. 경남 서부덕별. 젤리 먹어보자.
김밥 사는 김.
젤리 어딨어?
젤리 먹어봐. 저기.
쟤는, 쟤는 옥수수 젤리 먹는데. 난, 넌 옥수수 젤리 먹어야. 나는 망고 젤리 먹을 거야.
나도 망고 젤리.
우린 망고 젤리 먹자.
나도 망고 젤리 좀 줘.
되게 맛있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옥수수 젤리? 사서 먹어봐.
선물 나도 하나 가져가.
음, 맛있다.
나도 좀 만져.
싫어.
왜?
다리 아프니까. 화내지 마라.
감사.
응?
바닥에 뭐 하나 주워 있는 거, 떨어져 있는 거 주워달라고 난리여.
어떤 거? 어디에서? 뭐? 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지?
어. 내가 가.
까준대. 시온이가 까준대. 기다려.
귀여워?
있는데?
시온아, 윤희야. 윤희야.
왜?
윤희 빠졌어.
오빠, 오빠 장구 친다. 장구 예쁘다, 그지?
너 양손 앞에서 여기서 싫어.
가자.
아, 예쁘다. 이 바닷가 제대로 잡았다, 야. 너네 있어?